여러분들 괜찮아요. 당신이 하트도 안 단 무료 눈깔이라고 하더라도 언젠간 저의 터치가 되어주실 분이잖아요. 하트가 없는 저는 지옥 가나요? 그런 말씀 마세요. 이미 채팅을 친 것만으로 당신은 충분히 자격이 있는데 이 사람 팔로우도 안 했네? 좀 팔로우도 안 한 거 선 넘지. 안녕하세요. 준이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 제가 오늘 도둑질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 실장님이 자꾸 하자고 그래가지고 전 되게 착하게 살려고 했는데 자꾸 도둑질 하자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막 무섭게 두 분이서 막, 막 무섭게 안 놔줄 거라고 막 그러고 무서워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하, 하, 할게요 했거든요. 응님 범죄는 나빠요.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아, 그니까요. 여러분이 좀 설득 좀 해주세요. 아, 전 안 하려 하는데 도둑질 하자고 막 그러는 걸. 전기요 아무나 다섯 명 기절시키기 저 이런 거 못했는데요. 아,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나쁜 거 시키려고 그래. 저는 폭력적이지 않은 사람인데 자꾸 저한테 폭력적이게 막 폭력적인 사람을 만드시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돈까지 주시면서 저를 폭력적인 사람으로 만드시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 방송이 나를 이렇게 만드네. 어, 진짜 곤란하다. 명장 이미 폭력적? 내가 진짜 폭력적이었으면 넌 여기 없어 이미. <laughs> 막 이렇게 미션 추가하니까 누구 때리는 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잖아요. 폭력적으로 만드시는 거지 님들이. 봐봐봐봐 미션비 계속 오르잖아. 봐봐봐봐. 곤란한데 이분 웃고 계시죠? 아 진짜 너무 슬프다. 아, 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나 무서워하잖아. 어.
이제 속마음 보여주세요.
속마음 무슨 말이지? 몽짱 잘 모르겠는데? 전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방송인이었어요.
저저 내숭 떠는 거 봐.
뭐? 어쩐 내 숨 좀 떨어보라 왜? <laughs> 근데 난 애초에 과자를 안 좋아해요. 난 과자를 애초에 안 먹는 사람이에요. 나 아저씨 입맛 맞아. 난 아저씨 입맛이라는 거에 난 굉장히 자랑스러워. 벌뱅이 다슬기 번데기, 돼지 껍데기, 낙지탕탕이, 예, 매운탕, 해삼 스키. <laughs> 아재가 몸 안에 있으시네 네카면서 아재가 몸 안에 있다고 네카하겠냐? <laughs> 입맛만 그런 거예요. 입맛 마! 약간 그거 아닐까? 신이 나를 만들 때 음, 얘는 분명히 직업을 방송인으로 하고 운동도 안 하고 나가는 거 존나 싫어해서 금방 뒤질 테니까 먹는 거라도 건강하게 <laughs> 입맛을 조정해 주지 않으면 얘는 금방 뒤질 거야. <laughs> 해서 음, 잠도 잘 안 자니까 음, 얘는 입맛이라도 건강하게 해주자라고. 화장실 갔다 와서 마저 얘기해드릴게요. 하.
갔나? 룡짱 귀여워.
용짱 귀여워.
바보.
죄송한데 이제 바보라고 그냥 익명하셔도 저한테 바보라고 할 사람 누군지 알고 다 보여가지고요. 익명이라는 그런 귀찮은 짓 그냥 하지 말고 당당히 하시죠. 나처럼 실명가! 실명이었어요! 상남자네. 이야 멋있다. 토테남이네. 테토남 아니고. 도태남. 도태됐다? 도태남?
어, 그 단어는 안 된다.
아, 도태! 도태가 동정이란 뜻이었단가? 왜, 왜 사람을, <laughs> 사람을, 어? 이거 저거야, 그, 사시적시 명예훼손이야! <laughs>
크 아니 크크크크 단순 오타가 이렇게까지 가고 있는 걸 잘 보고 있습니다. 크크크크크크.
오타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방송에선 항상 말 조심해야 합니다. 영장 시청자에게 도태남이라고 놀라. 내가 안 했어요. <laughs> 영장 남이었어요? 몰라. 날 남으로 알고 싶나 보지. 그럼 남으로 알라고 그래. 귀찮아. 어차피 내가 여자라고 해도 안 믿을 사람 안 믿고 남자라고 해도 안 믿을 사람 안 믿어. 알아서 해. 성별은 그냥. 성별은 알아서 하십시오. 예.
내까 마셨구나?
봐봐, 보통 내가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무조건 내가 남자라 생각한다고.
성인이라고 해도 안 믿긴 해. 리을이응 키읔 키읔.
성인이라 해도 안 믿고, 성별 여자라 해도 안 믿고, 다 안 믿어줘. 내 말은 슈발 다 안 믿어주면서 내 방송 왜 보는지 모르겠어. 안 믿어주고 뭐. 내가 맨날 뭐 아니다 아니다 해도 하나도 안 들어주고 안 믿어주고 뭐 내 방송 왜 보는지 모르겠어 진짜.
묭짱이 스스로 귀여워라고 하면 그건 믿음.
흥.
저는 믿어요.
저 믿어요. 와, 아리가또 이베미 사랑부 다이스키. 그래, 이렇게 내가 나 믿어주는 사랑 보고 내가 방송 킨다 정말 하. 절대 돈 때문 아니고요. 저 믿어주신다잖아요. 아. <laughs> 아, 지금 제 방송이 재밌으셔서 웃으시는 거 맞죠? 아, 다행이다. 여러분들 웃길 수 있어서 저는 행복해요. 여러분들 웃길 수 있음에 바로 보람을 느끼고, 아! 정말 저는 보람을 느껴요. 정말 <laughs> 보람을 느낀답니다. <laughs> 웃음 나와!
웃음.
너 그거 아직까지도 괴롭히냐? 그 흑역사 난 어제 여러분들 흑역사 들어도 안 놀렸는데 쏘라기. 아! <laughs> 기분 나아지. <laughs> 아니요. 저 지금 여러분들이 웃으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기뻐서 같이 웃는 거죠. 정말 여러분들은 저의 행복 버튼이라니까요. 정말이지. 아이, 여러분들은 저의 행복 버튼이군요. <laughs> 아, 정말 보람차다 방송하는 맛이 난다. 아니, 이런 하트도 안 단 무료 눈깔이잖아. 아, 근데 괜찮아요. 하트도 안 단 무료 눈깔이지만 천천히 천천히 그 우리 시청자가 될 뿐이니까 어, 나에 대한 마음은 하트로 표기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당신이 하트도 안 단 무료 눈깔이라고 하더라도 언젠간 저희 토치가 되어주실 분이잖아요. 천천히 천천히 저에게 스며들고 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그때 그때 당신의 속 안에 있는 숨어있는 그 하트를 예, 꺼내주시면 됩니다. 명명되길 바랄게요. 하트가 없는 저는 지옥 가나요? 그런 말씀 마세요. 이미 채팅을 친 것만으로 당신은 충분히 자격이 있는데 이 사람 팔로우도 안 했네? 좀 팔로우도 안 한 거 선 넘지. 실수로 두 번 눌렀다고 해요! 빨리 시간 주잖아! <laughs> 서로 살려주고 난리.
통나무 같이 들어줘 제발.
통나무 같이 들어줘 슬픈.
오신 토치분들 활력있게 힘차게 통나무 드십시다. 자리는 여기고 도망칠 곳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매일 봐요. 자주 봐요, 여러분. 싫어, 바람 필 거야, 언년이랑. 걔랑 인사할 시간 삼 분 줄 테니까 빨리 갔다 와. 이제 끊어내.
전 애완돌처럼 키워주세요. 감사합니다.
관심 안 줘도 된다는 거군. 응. <laughs>